역대상 11장 온 이스라엘이 헤브론에 모여 다윗을 보고 이르되 우리는 왕에 가까운 혈족이니이다 전에 곧 사울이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출입하게 한 자가 왕이시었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이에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있는 왕에게로 나아가니 헤브론에서 다윗이 그들과 여호와 앞에 언약을 맺으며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통하여 전하신 말씀대로 되었더라 다윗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예루살렘 곧 여부수에 이르니 여부수 땅의 주민들이 거기에 거주하였더라 여부수 원주민이 다윗에게 이르기를 내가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나 다윗이 시온산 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성이더라. 다윗이 이르되 먼저 여부수 사람을 치는 자는 우두머리와 지휘관으로 삼으리라 하였더니 수루리아의 아들 요압이 먼저 올라갔으므로 우두머리가 되었고 다윗이 그 산성에 살았으므로 무리가 다윗성이라 불렀으며 다윗이 밀로에서부터 두루 성을 쌓았고 그 성의 나머지는 요압이 종수하였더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다윗에게 있는 용사의 우두머리는 이러하니라. 이 사람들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다윗을 힘껏 도와 나라를 얻게 하고 그를 세워 왕으로 삼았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신 말씀대로 함이었더라. 다윗에게 있는 용사의 수효가 이러하니라. 학문 사람의 아들 야소부함은 30명의 우두머리라. 그가 창을 들어 한꺼번에 300명을 죽였고 그 다음은 아호와 사람 도도의 아들 엘르아살이니세 용사 중 하나이라 그가 바스담밈에서 다윗과 함께 있었더니 블레셋 사람들이 그곳에 모여 와서 치니 거기에 보리가 많이 난 밭이 있더라 백성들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되 그가 그밭 가운데에 서서 그 밭을 보호하여 블레셋 사람들을 죽였으니 여호와께서 큰 구원으로 구원하심이었더라 삼십 우두머리 중세 사람이 바위로 내려가서 아둘람 굴 다윗에게 이를 때에, 블레셋 군대가 르바임 골짜기에 진쳤더라. 그때에 다윗은 산성에 있고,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은 베들레헴에 있는지라. 다윗이 갈망하여 이르되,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누가 내게 마시게 할 거하메. 이세 사람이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돌파하고 지나가서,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길어가지고 다윗에게로 왔으나, 다윗이 마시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그물을 여호와께 부어드리고 이르되 내 하나님이여 내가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이다. 생명을 돌아보지 아니하고 갔던 이 사람들의 피를 어찌 마시리일까?" 하고 그들이 자기 생명도 돌보지 아니하고 이것을 가져왔으므로 그것을 마시기를 원하지 아니하니라. 새 용사가 이런 일을 행하였더라. 요압의 아오 아비세는그세명중 오두머리라. 그가 창을 휘둘러 삼백 명을 죽이고 그세명 가운데에 이름을 얻었으니 그는 둘째 세명 가운데에 가장 뛰어나 그들의 오두머리가 되었으나 첫째 세 명에게는 미치지 못하니라. 갑스엘 용사의 손자 여호야다의 아들 분하야는 용감한 사람이라. 그가 모압 아리엘의 아들 둘을 죽였고 또눈올 때에 함정에 내려가서 사자 한 마리를 죽였으며 또 키가 큰 애굽 사람을 죽였는데 그 사람의 키가 다섯 규빗이요 그 손에 든 창이 배틀체 같으나, 그가 막대기를 가지고 내려가서 그 애굽 사람의 손에서 창을 빼앗아 그 창으로 죽였더라. 여호야다의 아들 분하야가 이런 일을 행하였으므로, 세 용사 중에 이름을 얻고, 삼십 명 중에서는 뛰어나나 첫째 세 사람에게는 미치지 못하니라. 다윗이 그를 세워 시위대장을 삼았더라. 또 군사 중에 큰 용사는 유압의 아우 아사헬과 베들레헴 사람 도도의 아들 엘 하난과. 하롤 사람 삼훗과, 블론 사람 헬레스와, 드고아 사람 이케스의 아들 이라와, 아나돗 사람 아비에셀과, 후사 사람 시프게와 아호아 사람 일레와, 느도바 사람 마하레와, 느도바 사람 바하나의 아들 헬렛과, 베냐민 자순에 속한 기부아 사람 리베의 아들 이데와 비라돈 사람 푸나야와, 가하스 시내가에 있는 후레와, 아르바 사람 아비엘과, 바하룸 사람 아스마벳과, 사알 본 사람 엘리 아바와 기손 사람 하셈의 아들들과 하랄 사람 사게의 아들 요나단과 하랄 사람 사갈의 아들 아히암과 우레 아들 엘리발과 무게랏 사람 헤벨과 블론 사람 아히야와 겔멜 사람, 갈멜 사람 헤스로와 에스베의 아들 나아레와 나단의 아우 요엘과 하그리의 아들 미팔과 암본 사람 셀렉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무기 잡은 자 베롯 사람 나하레와 이델 사람 이라와 이델 사람 가렙과햇 사람 우리아와 알레의 아들 사박과 루벤 자손 시사의 아들 고 루벤 자손의 오두머리 아디나와 그 추종자 30명과 마아가의 아들 하난과 미덴 사람 요사밧과 아스드라 사람 우시아와 아루엘 사람 호담의 아들 사마와 여이엘과 시므리의 아들 여디아엘과 그의 아우 디스 사람 요하와 마하위 사람 엘리엘과 엘라 아메의 아들 여리베와 요사위 야와 모압사람 이드마와 엘리엘과 오벳과 무소바 사람 야아시엘이더라. 역대상 12장. 다윗이 기스의 아들 사울로 말미암아 시글락에 숨어 있을 때에 그에게 와서 싸움을 도운 용사 중에 든 자가 있었으니 그들은 활을 가지며 좌우 손을 놀려 물매도 던지며. 화살도 쏘는 자요 베냐민 지파 사울의 동족인데 그 우두머리는 아히에셀이요 다음은 요아스이니 기부아 사람 스마아의 두 아들이요 또 아스마의 아들 여시엘과 벨렉과또 브라가와 아나돗 사람 예후와 기한 사람 곧 30명 중에 용사요 30명의 우두머리가 된 이스마야이며 예레미야와 야하시엘과 요나 요한안과 그데라 사람 요사밭과 엘루세와 여리못과 부아리아와 스마리아와 하룹사람 스바디아와 고라사람들 엘가나와 이시아와 아사렐과 요에셀과 야소부암이며 그돌사람 여로함의 아들 요엘라와 스바디아더라. 갓사람 중에서 광야에 있는 요새에 이르러 다윗에게 돌아온 자가 있었으니 다 용사여 싸움에 익숙하며 하여 방패와 창을 능히 쓰는 자라. 그의 얼굴은 사자 같고 빠르기는 산의 사슴 같으니 그 우두머리는 에세리요. 둘째는 오바디아요. 셋째는 엘리아비요. 넷째는 미스 만 나요. 다섯째는 예레미아요. 여섯째는 아떼요 일곱째는 엘리엘이요 여덟째는 요하나니요. 아홉째는 엘사바디요. 열째는 예레미아요. 열한째는 막반네라. 이갓 자손이 군대 지휘관이 되어 그 작은 자는 백부장이요 그큰 자는 천부장이더니 정월에 요단강 물이 모든 언덕에 넘칠 때에 이 무리가 강물을 건너서 골짜기에 있는 모든 자에게 동서로 도망하게 하였더라. 베냐민과 유다 자손 중에서 요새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오에 다윗이 나가서 맞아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평화로인에게 와서 나를 돕고자 하면 내 마음이 너희 마음과 하나가 되려니와 만일 너희가 나를 속여 내 대적에게 넘기고자 하면 내 손에 불이함이 없으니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감찰하시고 책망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메. 그때 성령이 삼십 명의 오두머리 아마세를 감싸시니 이르되 다윗이여 우리가 당신에게 속하겠고 이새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함께 있으리니 원하 온대 평안하소서, 당신도 평안하고 당신을 돕는 자에게도 평안이 있을지니, 이는 하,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을 도우심이니다. 한지라. 다윗이 그들을 받아들여 군대 지휘관을 삼았더라. 다윗이 전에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가서 사울을 치려 할 때에, 문하세 지파에서 두어 사람이 다윗에게 돌아왔으나, 다윗 등이 블레셋 사람들을 돕지 못하였음은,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이 서로 의논하고 보내며 이르기를 그가 그의 왕 사울에게로 돌아가리니 그의 우리 머리가 위태할까 하노라 함이라. 사윗이 시글락으로 갈 때에 문하세 집파에서 그에게로 돌아온 자는 아드나와 요사밧과 여디아엘과 미가엘과 요사밧과 엘리후와 실르데이니 다 문하세의 천부장이라. 이 무리가 다윗을 도와 도둑대를 쳤으니 그들은 다큰용사요 군대 지휘관이 됨이었더라. 그때의 사람이 날마다 다윗에게로 돌아와서 돕고자 하에큰 군대를 이루어 하나님의 군대와 같았더라. 싸움을 준비한 군대 지휘관들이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로 나아와서 여호와의 말씀대로 사울의 나라를 그에게 돌리고자 하였으니 그 수효가 이러하였더라 유다 자손 중에서 방패와 창을 들고 싸움을 준비한 자가 6800명이요. 시무원 자손 중에서 싸움하는 큰 용사가 7 0 7100명이요. 레위 자손 중에서 4600명이요. 아론 집 우두머리 여호야다와 그와 함께 있는 자가 3,700명이요. 또 젊은 용사 사독과 그의 가문의 지휘관이 22명이요. 베냐민 자손 곧 사울의 동족은 아직도 태반이나 사울의 집을 따르나 그 중에서 나온 자가 3,000명이요. 에브라임 자손 중에서 가족으로서 유명한 큰 용사가 2만 800명이요. 문하세 반집파 중에 이름이 기록된 자로서 와서 다윗을 세워 왕으로 삼으려 하는 자가 만 팔천 명이요. 이사갈 자손 중에서 시세를 알고 이스라엘이 마땅히 행할 것을 아는 우두머리가 이백 명이니 그들은 그 모든 형제를 통솔하는 자이며 스불론 중에서 모든 무기를 가지고 전열을 갖추고 두 마음을 품지 아니하고 능이 진영에 나아가서 싸움을 잘하는 자가 오만 명이요. 납달리 중에서 지휘관 천 명과 방패와 창을 가지고 따르는 자가 삼만 칠천 명이요. 단 자손 중에서 싸움을 잘하는 자가 2만 8천 육백 명이요. 아셀 중에서 능히 진영에 나가서 싸움을 잘하는 자가 4만 명이요. 요단 저편 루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문하세 반지파 중에서 모든 무기를 가지고 능히 싸우는 자가 12만 명이었더라 이 모든 군사가 전열을 갖추고 다 성심으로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을 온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자 하고 또 이스라엘의 남은 자도 다한 마음으로 다윗을 왕으로 삼고자 하여 무리가 거기서 다윗과 함께 사흘을 지내며 먹고 마셨으니 이는 그들의 형제가 이미 식물을 준비하였음이며 또 그들의 근처에 있는 자로부터 이사갈과 스블론과 낙달리까지도 나이와 낙타와 노새와 소에다 음식을 많이 실어왔으니 곧 밀가루과자와 무화과과자와 건포도와 포도주와 기름이요 소와 양도 많이 가져왔으니 이는 이스라엘 가운데에 기쁨이 있음이었더라. 역대상 13장 다윗이 천부장과 백부장 곧 모든 지휘관과 더불어 의논하고 다윗이 이스라엘의온 회중에게 이르되 만일 너희가 좋게 여기고 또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면 우리가 이스라엘 온 땅에 남아 있는 우리 형제와 또 초원이 딸린 성읍에 있다는 제사장과 레위 사람에게 전령을 보내 그들을 우리에게로 모이게 하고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궤를 우리에게로 옮겨 오자 사울 때에는 우리가 궤 앞에서 묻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매 무 백성의 눈이 이 일을 좋게 여김으로 온 회중이 그대로 행하겠다 한지라 이에 다윗이 애굽의 시홀 시내에서부터 하맛 어귀까지 온 이스라엘을 불러 모으고 기랏 여아림에서부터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고자 할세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바알라 곧 유다에 속한 기랏 여아림에 올라가서 여호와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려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두 그룹 사이에 계심으로. 그러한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았더라. 하나님의 괴를 새 수레에 싣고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우사와 아히오는 수레를 몰며 다윗과 이스라엘 온 무리는 하나님 앞에서 힘을 다하여 뛰놀 놀며 노래하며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재금과 나팔로 연주하니라 기도의 타장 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우사가 손을 펴서 괴를 붙들었더니. 우사가 손을 펴서 괴를 붙들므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치심에 그가 거기 하나님 앞에서 죽으니라. 여호와께서 우사의 몸을 찢으셨으므로 다윗이 노하여 그곳을 베레스 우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그날에 다윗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이르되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괴를 내 곳으로 오게 하리요 하고 다윗이 괴를 옮겨 자기가 있는 다윗성으로 메어드리지 못하고 그 대신 가드사람 오베데돔의 집으로 메어가니라. 하나님의 괴가 오베데돔의 집에서 그의 가족과 함께 석 달을 있으니라. 여호와께서 오베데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의 복을 내리셨더라. 두로왕 역대상 14장 두로왕 히람이 다윗에게 사신들과 백향목과 석수와 목수를 보내 그의 궁전을 건축하게 하였더라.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신 줄을 깨달았으니 이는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의 나라가 높이 들림을 받았음을 알미였더라. 다윗이 예루살렘에서 또 아내들을 맞아 다윗이 다시 아들들과 딸들을 낳았으니 예루살렘에서 낳은 아들들의 이름은 산무아와 소박과 나당과 솔로몬과 이팔과 엘리수아와 엘벨렛과 노가와 네벳과 야비아와 엘리사마와 부엘리아다와 엘리벨렛이었더라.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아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모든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찾으러 올라오에 다윗이 듣고 대항하러 나갔으나, 블레셋 사람들이 이미 이르러 르바임 골짜기로 쳐들어온지라. 다윗이 하나님께 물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올라가리이까, 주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올라가라, 내가 그들을 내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이에 무리가 부활, 불하심으로 올라갔더니, 다윗이 거기서 그들을 치고, 다윗이 이르되 하나님이 물을 쪼갬 같이 내 손으로 내 대적을 흩으셨다 하므로 그곳 이름을 바알브라심이라 부르니라 블레셋 사람이 그들의 우상을 그곳에 버렸으므로 다윗이 명령하여 불에 살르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골짜기를 침범한지라 다윗이 또 하나님께 묻자운데 하나님이 이르시되 마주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나가서 싸우라. 너보다 하나님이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이에 다윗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쳐서 기부원에서부터 개셀까지 이르렀더니 다윗의 명성이 온 세상에 퍼졌고 여호와께서 모든 이방 민족으로 그를 두려워하게 하셨더라.